백스윙 들어서 다운스윙 아무 생각 없이 해봐. 안 떨어지죠? 그래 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서 치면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방향성과 비거리가 나오고 드라이버는 그냥 너무 쉬워지는 거지. 많은 아마추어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이 저는 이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인지를 하고 찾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정말 꼭 한번 연구해보세요. 신세계가 열립니다, 여러분. 저는 아시잖아요? 되는 것만 알려주는 거. 안녕하세요, 박하림입니다. 항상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드라이버가 안 맞는 정말 사소한 이유. 제가 예전에 7편까지 한 것 같은데, 자, 그 이후의 시리즈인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안 맞는 정말 사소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운스윙 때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 백스윙을 들었다 다운스윙 때 여기서 힘을 주고 막 멀리 쳐야 되잖아. 이랬을 때 잘못된 동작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에다가 저한테 질문을 했더라고요. 프로님, 다운스윙 때 왼손에 힘을 주나요? 오른손에 힘을 주나요? 아니면 왼손에 몇 프로를 주나요? 오른손에 몇 프로를 주나요? 아니면 왼손을 어떻게 써야 되나요? 오른손을 어떻게 써야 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정답이 뭘까요? 제 구독자님들은 다 알 텐데. 오른손과 왼손을 어떻게 써야 하나요가 일단 잘못된 거예요. 손을 쓰면 안 돼요, 다운스윙 때. 그러니까 다운스윙 스타트 때 왼손에 몇 프로, 오른손에 몇 프로, 아니면 오른손을 써야 되는지 왼손을 써야 되는지 그렇게 시작돼 버리면 일단 손에 힘이 들어가요. 손에 힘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일단 무조건 캐스팅과 엎어칩니다. 손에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늘 영상을 보면 그냥 정답이 나온다는 거지. 자, 여러분 일단 체크를 해야지. 내가 이 증상이 있나 없냐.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떠한 사소한 걸 할 때는 가장 첫 번째 인지를 해야 되잖아요. 잘 치려고 하지 마. 어드레스를 해서 공 치는 거 아니에요. 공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잘 치려고 하지 말고 내 습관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아주 사소한 습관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자, 백스윙을 들어요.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딱 해보세요. 이렇게 힘. 자, 다시 다시 힘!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90% 이상. 이게 무엇이 문제냐. 자, 옆으로 보여줄게요. 백스윙을 아무 생각 없이 잘 칠 거 아니야. 잘 치는 거 아니니까 백스윙 아무 생각 없이 들었다 다운스윙을 딱 해! 여기 있을 거예요. 조금 내 몸 앞에 있을 거고 이렇게 풀리는 게 가장 많은 유형. 아마 제가 봤을 땐 90% 조금 한 70% 이상? 요 정도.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딱 들어. 백스윙 딱 들었는데 이쪽에 있는데 이렇게 여기 있는 거. 요것도 잘못된 거야. 그럼 이게 뭐 똑바로 된 거 아니야? 잘못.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잠시만 계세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들었는데 뭐 이런 거 먼저 써서 막 앞으로 막 몸 오른발부터 막 떨어져. 이런 것도 이제 문제. 다운스윙의 스타트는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뭐부터 해야 된다? 손에 힘을 주면, 아까 조금 전에 말했, 손에 힘을 주면 무조건 풀려요. 무조건. 무조건. 다운스윙의 스타트는 무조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부터 내려야 돼. 여러분, 손에 힘을 빼 있는 상태. 자, 여기서 손에 힘을 주면 무조건 이쪽으로 떨어지잖아. 이거부터 떨어져야 된다니까. 그럼 백스윙 다운스윙 들어서 이렇게 돼야 돼요, 여러분. 자, 들어서 내려야 돼. 이게 수직 낙하고, 자, 백스윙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수직 낙하. 저 헤드 여기 있죠. 자, 백스윙 들어서 수직 낙하. 여기서 팔 피면 그냥 맞는 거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의 사소한 시리즈의 핵심은 뭐냐면 나의 잘못된 점을 일단 찾자 이거지. 내 평소대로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 들었는데 이런 동작이 나오면 손에 힘이 들어가거나 엎어친다. 자, 그럼 정답은 알았잖아요. 그럼 정답은 알았으니까 어떻게? 백스윙 들었어요? 1, 2, 3. 그러니까 이 습관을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아주 찰나의 순간 나오는 잘못된 습관을 찾는 거죠. 아주 찰나의 순간 백스윙을 들었다 다운스윙 했을 때 이런 동작들을 내가 인지하지 못하면 고치지 못하니까 여러분 백스윙을 들어서 하나, 둘, 셋. 뭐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뭐 3번 해도 되고 5번 돼도 되고 기본적으로 한 2번에서 한 3번 정도 괜찮아요. 자, 들어서 자, 하나, 둘, 내려놓고 팔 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리듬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많이도 아니고 한 10번 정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서 스윙해서 저 하나, 둘, 셋 폈어. 이런 연습을 한 5번에서 10번 정도를 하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연습을 할 때는 천천히 할 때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겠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스윙을 갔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 잘해야겠다가 아니라 또 아무 생각 없이 백스윙을 딱 들어서 다운스윙 딱 해봐. 그거 안 떨어지잖아. 그치? 보세요. 백스윙 들어서 다운스윙 아무 생각 없이 해봐. 그럼 안 떨어지죠. 그래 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서 치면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방향성과 비거리가 나오고 느낌이 진짜 많이 틀릴 거예요. 내가 잘못된 점을 찾고 연습을 하자는 거니까 여러분 죽으라고 공만 쳐봐야 여러분 실력 안 늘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찾고 그거 한 5번에서 10번 박하림 프로가 알려준 대로 해본 다음에 또 아무 생각 없이 딱 했을 때 이게 안 떨어져. 그래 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빵 치면 <laughs> 드라이버는 그냥 너무 쉬워지는 거지. 많은 아마추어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이 저는 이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인지를 하고 찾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정말 꼭 한번 연습해보세요. 신세계가 열립니다, 여러분. 저는 아시잖아요. 되는 것만 알려주는 거. 자, 빨리 가 연습장 가서 연습하고 환우에 댓글 다세요. 제 구독자님들 잘 쳐야 되니까. 아셨겠죠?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꼭 연습하세요. 감사합니다.